네, 노부나가의 야망 신생 PK입니다. 네, 지금 아시카가 쇼군가 플레이하고 있고요. 1565년입니다. 지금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미요시가를 흡수하는 이벤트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로쿠의 변 요게 발생을 안 하게끔 이게 설정이 돼 있죠. 예, 아시카가를 플레이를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laughs> 이걸 유효로 해버리면 그냥 game over가 되더라고요. 예, 그냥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요시테루가 암살당하고 그냥 이렇게 요시아키가 이제 유랑을 떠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아사쿠라가에 의탁하고 뭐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아예 game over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 돼 있고 이 65년 6월 이제 2개월밖에 안 남은 상황이었죠. 그리고 이제 그 가상 시나리오로 곧 대체하는 게 요거 아니고 막부 중흥 아니고요. 예, 에이로쿠의 중흥입니다. 요거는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를 만족해야 되죠. 62년에서 65년 사이에 미요시가의 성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그거를 아시카가가 이 공격을 하면 그 성을 그러면 되고요. 또 하나는 요시테루가 사망을 했을 때 미요시가가 성수가 2개 이하인 경우, 예, 그럼 요거는 그 에이로쿠의 변이 일어나야 되는 건가요? 아, 그렇진 않겠군요. 예, 그렇게 되면 아예 game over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이 이제 제가 이제 지금 만족하는 조건인데, 이 성수가 3개 이하 그리고 인접해 있고요. 65년 6월이 되면은 발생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다 이제 흡수하고 멸망하는, 미요시가가 멸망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 지금 상황에서는 제 그 아시카가의 <laughs> 예, 저기 뭐야, 주변 이 다이묘들은 이 모리가가 가장 강대합니다. 예, 17개 성에 10만 대군을 갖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동맹으로 계속 이제 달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 계속 아사쿠라가를 계속 이제 동맹을 이어가고 있고요. 또 하나가 우에스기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쪽에서도 자꾸 이렇게 동맹을 일부러 먼저 하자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건 이제 성향이 AI가 그렇게 돼 있나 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가장 문제거리죠. 예, 오다가가 15개 성에 8만 명인데 굉장히 그 공격적인 AI 성향을 갖고 있어서, 예, 여기 이제 뭐 원래 우리 동맹이자 종속이 됐던 예, 로카쿠가를 끊임없이 괴롭히기도 했고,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저기 뭐야 오다가에는 외교를 보내놨거든요. 역직 하나 던져주고 요 저 어떤 우리 쪽 태도가 특별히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 <laughs> 예, 관심 없는 상태에서 지금 신용이 24인데, 그러니까 이제 몇 개월이 더 있어야 겨우 이제 동맹이 60이 돼야 되니까 신용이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뭐 이제 뭐 규슈부터 뭐 슬쩍 보면 여기는 이제 오토모가가 제일 강하긴 한데 여기는 곧 있어서 이제 아마 예, 모리가가 예, 침공을 할 겁니다. 예, 여기는 이제 난리가 날 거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요 23,000 좀 약하죠. 초소카베는 우리가 미요시를 흡수하는 순간 인접하게 되기 때문에, 아, 지금 될 수도 있겠는데? 예, 이게 종속이 되겠는데요?
何の話かな。
안 되나? 아, 아직 위신이 부족하다, 뭐 병력이 부족하다 그렇게 나오네요. 그렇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 6월까지 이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벤트가 발생을 할 겁니다.
よろしいでしょう。
모리가랑 신용이 100이나 됐어요. 계속 끊임없이 하는 겁니다. 모리는 어떻게 저 동맹 종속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세력도 크고요. 절대 우리한테 종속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 오다가가 또 어디를, 아, 로카쿠가를 공격하는군요. 아, 골치 아픈 놈들. <laughs> 예. 자, 이거를
用を申しても。
누가 대신 방위도 안 해주나요?
話とは何ですかな。
근데 이게 우리가 직접 그 로카쿠가를 방어를 가면 지금 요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질 거예요.
話を始めましょうか。
오다 쪽하고. 지금 겨우 24만 늘어났는데, 예, 호소카와 후지타카를 보내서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관음사성은 그래도 뭐 병력도 많고 병량도 많고 쟤네가 그렇게 쉽게 먹을 것 같진 않은데 여기가 문제네요. 여기 이름 뭐죠? 히네노성인가요? 어디 히노조. 예. 히노조가 문제네요. 예. 근데 어쨌든 우리가 도와줄 게 없다.
예, 이게 성을 줄 수,
鴎外の喜びぞ。
感謝いたす。
여기는 뭐 거의 개발이 다 돼 있네요. 이런 데가 문제군요. 아, 건설 중이야?
感謝いたす。
예, 이게 참 무능한 애들한테도 이렇게 저 성주를 맡겨야 되는.
感謝いたす。
혼다 마사노부도 있습니다. <laughs>
恩に来ます。ありがたき幸せ。
어우, 여기는 굉장히 땅이 좋네요. 상위 집락이 되게 많네요.
ありがたく存ずる。
와, 다 상위 집락이네.
ありがたき幸せ。
ありがたき幸せ。鴎外の喜びぞ。
우리도 아직 이 땅도 상위 집락을 못 만든 데가 있군요. 아이고, 아,
感謝いたす。
저것도 뭐 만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かたじけない。
感謝いたす。
예, 이나 다다쓰고 뭐 능력 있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鴎外の喜びにござる。
かたじけない。
아이, 뭐 하나 만들다가 날렸네요.
はい。
야, 6월 빨리 와라. 마츠이 야스유키.
お仕えするとしよう。かたじけなし。
이 주조소가 어마어마하게, 예, 상업을 5,000을 올려주는, 거의 상인정이 거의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 정도면.
やってみせましょう。
お任せあれ。
아, 이게 히노성은 거의 힘들다고 보겠고요. 자, 어쨌든 이벤트 에이로쿠의 중흥, 막부 복권을 위해서 정력적인 활동을 계속하던 13대 장군, 예, 아시카가 요시테루. 여기에 대해서 당주였던 나가요시를 잃고 기내에서의 영향력을 급속히 잃어가고 있던 미요시 가신단은 강한 위기감을 안게 됩니다.
그래서 쿠보님은 이 참 일본은 참 특이해요. 그 뭐 적이고 아무리 미워해도 또 그렇게 뭐 님자 잘 붙여요. 쿠보사마와, 예, 쿠보사마는 이 나가요시 님이 돌아가신 후에 우리들의 존재를 무시하고 있다. 미요시 3인방 중에 한 명이죠. 저 이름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네요. 우리들의 힘이 없이 이제 독립도 못했을 놈이 뭐 이런 거죠. 예, 신주단 이게 장군의 권위를 모시고 이게 이제 마츠나가 히사히데의 아들입니다. 이 사람이 이 기내의 위협을 쌓았다. 근데 뭐 이게 뜻대로 안 되는 그런 뭐 신주단지라니. 예. 미요시 마사야스라는 놈이죠. 예, 이 쿠보사마는 예, 위험한 존재다. 은거를 하든지 유폐를 하든지 이게 그렇게 해야 된다. 아니면 아예 그냥 죽여버릴까? 뭐 이러네요. <laughs> 예. 미요시가 안에서는 공공연한 사실이었답니다. 이 3인방이 그런 건. 근데 이 히사히데 같은 경우에는 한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거의 그 요시테루 암살의 뭐 주범같이 그렇게 보통 이제 말해지던 존재였는데, 근데 이게 뭐 기린이 간다였던가요? NHK 그 저 뭐야 아케치 미츠히데가 이게 주인공으로 하는 NHK 그 대하 드라마였죠. 근데 그때 무렵서부터 이렇게 저기 뭐야 다른 해석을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NHK가 뭐 예를 들어서 대하 드라마에서 그렇게 뭐 방송을 하거나 아니면 뭐 저 무슨 다른 뭐라 그럽니까? 그 문화 콘텐츠, 역사 문화 콘텐츠에서 어떤 다른 해석이 나오면 이 코에이가 되게 빨리 흡수하는 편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이거 이제 뭐 찬성하지 않은 원래 그런 입장이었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건 가상 시나리오니까요.
このはよし。
그래서 육친의 정은 금물이다. 그 뭐 그놈들은 이제 버리자. 예. 후보에게 이제 은혜를 팔아볼까? 뭐 이런 거죠. 수일 후에 예, 미요시 3인중 그리고 이 히사미츠라고 하나요? 그게 병사를 이끌고 이 미야코 이제 그 교토에 모인 거죠. 요시테루가 살고 있는 어소에 압박해 갑니다.
그래서 전투로 발전해가고 미요시군 병사가 그러네요. 쇼군 갖고 뭐 예, 오노레, 예, 이놈들, 이놈 미요시의 쫄개놈, 예, 무가의 동량을 뭐라고 생각하는 것이냐. 예. 저기 뭐야, 일설에 하면은 예, 검성 장군이었다고 하죠, 요시테루가. 그래서 뭐 들려온 얘기로는 거기 다다미에다가 그 칼을 한 열 몇 개를 그냥 꽂아놓고 그 이제 이 달면 바꿔서 뭐 쓰고 그랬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그 어떻게 보면은 철치 기술이라는 게 그 저기 뭐야 야금술 <laughs> 그게 이제 뭐 저때 뭐 아무리 명검을 잘 만드는 뭐 명인이라 한들 뭐 현대만큼 그렇게 사실 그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사실 그 칼이라는 게 저 인간 뼈라는 게 되게 단단하다고 그러대요. 그래서 뭐 이가 잘 빠진대요. 그걸 뭐 아주 예리하게 벼려놨으면 그렇겠죠. 아무래도 얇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 뭐 무슨 뭐 무협지에 나오는 명검처럼 뭐 그런 거는 없는 모양이더라고요, 이게. <laughs> 예. 이게 뭡니까? 치카라 고쿠젠인가요? 하여튼 검법을 익혔다고 하죠. 예, 이상하네. 아무리 이 검의 실력이 우세해도 혼자서 뭐 어떻게 저렇게 싸워? 예.
相手が悪かったと思う。
그랬더니 사실은 나야 그러면서 예. 너네들의 그 바보짓에는 아주 지긋지긋해. 나는 쿠보사마의 편들기로 했어. 뭐 이런 겁니다.
生きのいは我らにあり。
예, 히사히데에게서 보고를 받았다. 예, 습격은 이미 알고 있었다. 예, 대충 이 저기 뭐야 방비를 해놨지롱 뭐 이런 거죠. 예, 원군을 데려왔다. 예, 후지타카네요. 호소카와세. 예, 에이 어쩔 수 없다. 예, 병을 물리자.
敵の退 路を遮ってしまえ。
병사를 물리자. 예, 3인중을 쫓아라. 예, 이 가상 시나리오에서는 히사히데가 그거를 밀고를 하고, 예, 자식까지 버려가면서 그래서 요시테루 편에 붙는다.
小気味よいわ。
그런 가상 시나리오입니다. 네, 뭐 매일매일의 검술 수련을 뭐 해온 몸이다 이런 거죠.
頂上ですぞ。
예, 사스가와, 예, 역시 무가의 동량, 예, 기둥이라는 거죠. 미코토의 고자로. 그러니까 아부를 할 때는 뭐 아유, 나 부끄러운 거 없이 그냥 해야 되는 거예요. 예. <laughs> 예, 예, 6대 장군도 뭐 이런 식으로 암살을 당했었나 보죠.
顧みねばなるまい。
그러나 그나저나 히사히데 너 이 자네의 아들은 하니까, 예, 이것도 뭐 전국의 뭐 그런 가르침 깨달음이죠. 예, 예, 자식놈의 새끼는 모반에 가담한 놈인데요. 예, 신경 쓸 거 없습니다. 뭐 이게 가상 시나리오긴 합니다만 육친의 정을 뭐 버린 예가 뭐 실제로 있죠. 예, 다케다 같은 경우에 신겐이 이제 요시노부 적자를 막 폐했고요. 뭐 도쿠가와 이에야스도 적자를 그 할복을 시켰죠. 예.
ありがたき幸せ。
네. 근데 이게 이제 그 후사가 지금 없으니 지금 요때가 뭐 한 20대였을 거예요. 30 가우 됐을까 말까 하는 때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저기 뭐야 스님이 됐던 그 동생을 데려와서 뭐 후계자로 시키자 하는 거죠. 그래서 야마토에서 그 하고 있는 동생이냐, 예.
要案があります。
카쿠 케이님인가요? 예. 그래서 환속을 시키자.
構わぬぞ。
예, 요시아키, 이름은 요시아키로 하자. 그래서 요시아키가 등장을 합니다. 막부의 중흥을 목적으로, 예, 목표로. 예, 그래서 쇼군 암살을 미연에 방지해서 역도를 진압하여, 예, 요시테루의 권위를 높였다. 동생 요시아키를 포함해서 가신들이 이제 뭐 질서 회복에 노력했다. 세상에서는 에이로쿠의 중흥이라고 <laughs> 부르며 막부 권력의 재생을 실현하는 것이 되었다. 예. 뭐 그거는 이벤트고. 자, 그래서 3인중하고 마츠나가의 그 아들이 죽었고요. 나머지 부하들과 성은, 예, 아시카가가에 들어갑니다. 예, 총 상업치가 높아졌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예, 이제
申し てみよがよい。
네, 종속이 되죠.
無念だが従うしかあるまい。
초소카베를 종속을 시키면 뭐 얘들은 아무것도 아니죠.
無念だが従うしかあるまい。
사이온지, 여기 코노, 아이고,
家を守るため、致し方なし。
예,
話を始めましょうか。申してみるがよい。
얘네는 아무래도 모리가가 가서 썰어버릴 것 같네요.
とっとと話しな。
자, 오다가는 아직 몇 개월 남았습니다.
要件を 申 せ。
동맹을 맺으려면요. 자, 관음사까지는 막을 수 있을까요? 자, 와카사 다케다가가
言上つかまつる。
종속이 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주변에 이 우리랑 종속이 안 돼 있는 게 우라카미가가 있고요. 예, 여기 이제 오타니성 아자이가가 있습니다. 이 아자이가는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여기 오타니성이 워낙 내구도도 높지만 병력도 많고요. 예, 이게 공성 가려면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리고 이벤트상 네, 저 오다가랑 혼인이 돼 있고요. 이 아사쿠라가랑 뭐 거의 뭐 103개월, 뭐 처음 시작할 때 뭐 200개월이었나 하여튼 100 몇십 개월. 예, 그래서 얘네는 이벤트가 아니면 동맹 관계가 깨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공략을 하려면 일단 오다가와 그 동맹을 맺어서 구원병이 없게 하고 그 다음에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뭐 큰 이벤트가 있었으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